내가 성공하는 삶을 살고 싶고 인생을 바꾸고 싶으면은 나 자신의 변화에 집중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은 변화의 시작은 어디서부터 시작이 될까요? 여러분의 인생, 성공하는 삶을 살고 싶습니까? 그리고 내 인생을 바꾸고 싶습니까? 변화는 지혜의 정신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에서부터 변화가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반갑습니다. 인생에 궁금한 것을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는 신천지 강사 이상훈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성공을 위한 변화입니다. 세상은 날마다 변화하고 있으며 우리 또한 그 변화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많은 것이 변화가 되었는데요. 오늘날 이 시대를 언택트 시대라 합니다. 한마디로 접촉하지 않는 비대면 문화 시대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인해 가지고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서 회사도 화상회의를 하는 그러한 시대가 되었고, 학교나 학원은 온라인 강의를 하는 시대가 되었고, 또한 비대면이 일상이다 보니까 식당에 가기보다는 배달을 선호하는 그 배달 문화 시대가 되었습니다. 자, 이러한 변화의 시대에 나 자신이 옛날 것만 고집을 한다면은 이 변화 시대에 살아나기가 힘이 듭니다. 우리나라에 한 회사가 있습니다. 그 회사의 회장은 옛날에 마누라와 자신만 빼고 다 바꿔야 한다고 변화를 강조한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앞에 더 중요한 말 한마디를 하였는데요. 그것은 결국 내가 변해야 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변화의 핵심을 얘기를 한 것이죠. 변화라는 것은 다른 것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이 변화를 해야지만이 내 삶 또한 변화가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성공하는 삶을 살고 싶고 인생을 바꾸고 싶으면은 나 자신의 변화에 집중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은 변화의 시작은 어디서부터 시작이 될까요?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 언제 사람 될래? 네, 저희 부모님도 저한테 이런 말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너 언제 사람 될래? 이 말 안에는 변화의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지금의 사람에서 더 나은 사람으로 변화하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지금의 모습이 부족하기 때문에 더 나은 너의 사람으로, 더 나은 인생으로 변화하라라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너 언제 이렇게 할래? 이 말은 언제 너 변화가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고 그 변화의 삶을 추구하는 삶을 살 것이냐, 이 말인 것입니다. 한마디로 변화라는 것은 자기가 변화를 해야 되겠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면은 변화할 수가 없습니다. 말을 물가로 인도를 할 수도 있지만은 그 물을 먹는 것은 그 말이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변화의 시작은 변화를 결심하는 순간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럼 변화를 위해서 인문학에서는 세 가지를 바꾸어야 변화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세 가지가 무엇인가? 그것은 첫 번째는 사람, 두 번째는 장소, 세 번째는 시간이랍니다. 사람을 바꾸라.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것인가? 집에 있는 남편을 바꾸라 말인가? 그 말이 아닙니다. 늘 만나는 사람만 만난다 해서 변화될 수가 없다 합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내 인생의 멘토 같은 사람 또한 만나야지만이 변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장소입니다. 집, 직장, 학교 늘 똑같은 장소에 간다 해서 변화할 수가 없습니다. 기러기 중에 집에서 기르는 기러기가 있는데요. 그 기러기는 날지를 못합니다. 하지만 자연 만물에서 자란 기러기는 4천만 킬로를 날 수가 있답니다. 한마디로 환경이 변하면 사람 또한 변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시간입니다. 늘 똑같은 일, 똑같은 시간을 투자해서 변화되지가 않습니다. 우리 혹시 스몬비란 말 들어보셨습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스마트폰 좀비라는 말입니다. 많은 사람이 SNS, 유튜브, TV 같은 것에 시간을 틀리고 있답니다. 자기가 늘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패턴을 가진다 해서 그 사람은 변하지 않습니다. 변화라는 것은 더 나은 나의 변화를 위해서 자기 자신에게 시간을 투자하는 사람만이 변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더 나은 나의 변화, 더 나은 인간다움을 추구하는 그 학문이 있습니다. 그 학문이 인문학입니다. 이 인문학은 우리 삶에 많은 변화를 가져다 줄 수가 있는데요. 인문학에 대해서 잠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문학은 인간을 이해하고 그리고 인간다움을 추구하고 행복을 추구하는 학문이 인문학입니다. 또한 그 인문학 안에는 인간의 생각, 인간의 사상, 문화 등 그 시대의 흐름을 이해할 수 있는 소피아, 최고의 지혜를 줄 수 있는 지혜가 인문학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최고의 지혜를 가진 사람이 시대를 이해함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을 이끌어가는 선도력을 가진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인문학을 배움에 있어서 어떠한 가르침이 있는가? 그 가르침 중에 고전을 읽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고전 중에도 3대 고전이 있는데요. 그것은 오디세이아, 아이네이스, 바이블, 그 성경이죠. 이것을 많은 CEO들이 많이 읽었답니다. 그러므로 세상을 이끌어갈 수 있는 최고의 지혜, 소피아, 그리고 세상을 보는 그 선도력을 가지는 그 지혜, 이것은 인문학 고전을 통해 가지고 많은 사람이 얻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 중에 그 인문학을 통해 가지고 시대를 앞서간 사람들이 있었는데, 예를 들면은 페이스북 창시자 CEO가 있죠. 그리고 또한 우리 핸드폰, 이 스마트폰을 만든 스티븐 잡스 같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인문학과 고전을 즐겨 읽었으며, 그리고 스티븐 잡스는 인간의 감동은 인문학을 기술로 구현해낼 때 오는 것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소피아 같은 그러한 지혜가 있어가지고 한 시대를 이끌어오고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쳤던 것입니다. 청년들이 들어가고 싶은 꿈의 회사가 있습니다. 구글 회사인데요. 이 구글 회사가 신규를 채용할 때에 6,000명 중에 5,000명이라는 사람을 인문학을 전공한 사람을 채용한 적이 있습니다. 이 회사뿐만 아니라 많은 회사나 또한 영화계, 예술 분야, 과학 분야, 인문학을 전공한 사람을 채용을 하고 또 이 인문학을 배운 것들이 많은 영향력을 끼친, 세상에 영향을 끼친 그러한 자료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사람을 이해하고 시대를 이해하려면 인문학을 배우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삶의 변화와 성공을 원하신다면 인문학 고전을 공부하셔서 소피아 최고의 지혜를 가지기를 권해드립니다. 그러면은 이 고전 중에 그래도 가장 으뜸되는 이 바이블, 성경의 지혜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 최초의 사람 아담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요. 이 아담이라는 그 이름의 뜻이 있습니다. 그 뜻이 사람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근데 성경에 보게 되면은 신의 입장에서는 인간을 사람이라고 칭하지를 않습니다. 사람이 되는 조건이 있다라고 성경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조건을 성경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존귀에 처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네, 무슨 말이냐니까 깨닫지를 못하는 사람은 성경에는 짐승으로 표현이 되어 있고요. 깨달은 존재를 성경에서는 사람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짐승 같은 사람이 깨달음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인간다움으로 변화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무엇을 깨달아야 하는 것인가? 그것을 성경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에 비하면 짐승이라. 내게는 사람의 총명이 있지 아니하니라. 나는 지혜를 배우지를 못하였고 또 거룩하신 자를 아는 지식이 없거니와. 자, 사람인데 짐승이랍니다. 왜 그러한가? 거룩하신 자는 하나님을 얘기합니다. 신을 아는 지식이 없고 또한 지혜가 없으며 총명이 없으며 짐승 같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말하는 것은 성경의 말씀을 깨닫느냐 못 깨닫느냐 이걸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성경의 총명과 지혜와 지식을 배우지를 못한 사람은 짐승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며, 또한 성경의 총명과 지혜와 지식을 깨달은 존재를 성경에서는 사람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은 성경이 얘기를 하고자 하는 것은 성경의 지혜를 깨달아서 변화하라 이 말인 것입니다. 지금 있는 너의 모습이 부족하기 때문에 성경의 지혜를 배워서 삶을 삶에 있어가지고 변화된 삶을 살아라고 얘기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 우리가 변화이라면요, 잘 알고 있는 내용이 있죠. 무엇입니까? 단군 신화입니다. 곰과 호랑이가 인간이 사람이 되고 싶어가지고 굴 속에 들어가서 무엇을 먹습니까? 쑥과 마늘을 먹죠. 그러나 곰은 사람으로 변화가 되었지만은 호랑이는 변화되지를 못했습니다. 근데 이 단군 신화 안에도 우리가 우리에게 주고 있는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니까 왜 곰은 변화가 되었고 호랑이는 변화되지 못했을까요? 그 차이는 변화에 대한 간절함이었다 이 말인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변화라는 것은 내가 변해야 되겠다는 것을 인지하지 못하면 변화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변화해야 되겠다는 것은 그것을 인지하고 그 변화를 위한 추구하는 삶을 살았을 때 변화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두 번째, 이들이 먹고 있는 쑥과 마늘은 곰과 호랑이가 좋아하는 것입니까? 좋아하지 않습니다. 고기를 더 좋아하겠죠. 그 변화에 필요한 것은 지금의 생활 양식을 바꾸는 것에서부터 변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늘 내가 좋아한 사람만 만나고 내가 좋아하는 장소만 간 데서 변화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변화를 위해서 바꾸어야 될 세 가지를 얘기를 한 겁니다. 사람과 장소와 시간이라 한 것입니다.
중국의 사상가 노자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현재의 내 모습을 버려야 바라는 모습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내가 좋아했던 그 현재의 모습, 이것을 버려야지만이 변화가 시작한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이 말과 비슷한 말씀이 있는데 더 근원적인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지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자, 여기에 거듭남이란 말이 있습니다. 거듭남은 다시 태어나라 이 말인 것입니다. 한마디로 지금 있는 너의 모습이 부족하기 때문에 거듭나라, 다시 태어나서 변화하라 이 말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다시 태어나 변화를 하려면 무엇이 과연 필요할까요? 성경에는 거듭남에 대한 답이 있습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하나님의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다시 태어나서 변화하라. 그것은 씨로 가능한데 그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듭남은 다시 태어나는 변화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내가 깨닫지 못한 존재였는데 말씀 안에 있는 지혜와 지식과 명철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깨달은 존재로 변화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씨가 되어서 그 사람 속에 들어오게 되면 무엇이 다시 태어나느냐? 말씀을 깨달음으로 말미암아 정신이 다시 태어나는데 무지한 정신이 지혜로운 자의 정신으로 다시 태어난다, 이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변화는 내가 변화하고 싶다 해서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한마디로 지혜와 지식의 그 글이 내 속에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소피아, 최고의 지혜가 나의 정신을 지혜의 정신으로 바꾸로 말미암아 그 사람 인생이 변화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지혜가 태어나는 것을 소크라테스는 지혜는 아이가 태어나는 것과 같다 해서 삼파수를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인가 여러분에게 잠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를 낳을 때에 그것이 힘이 드는 사람에게 그 아이가 낳는 것을 도와주는 사람이 산파입니다. 그럼 이 산파는 아이를 많이 낳아본 어른이 산파가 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혜도 아이와 같아서 사람의 지혜를 스스로 태어나게 할 수가 힘이 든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 사람 속에 최고의 지혜를 낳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것이 산파술이라는 것입니다. 소크라테스는 이 산파술을 우리에게 얘기를 하였는데, 사람의 지혜는 많은 책을 통해 가지고 많은 가르침을 통해서 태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지혜를 얻기 위해서 고전을 읽었는데 이 성경은 여러분에게 최고의 지혜가 태어날 수 있도록 하는 산파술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권해드리는 것은 이 성경의 지혜를 배우기를 권해드립니다. 자, 다시금 아담으로 돌아가서 마무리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담의 뜻은 사람입니다. 사람은 깨달은 존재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사람을 만물의 영장, 만물 가운데 가장 뛰어난 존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만물의 영장이 저 밖에 돌아다니는 사람 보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깨달은 존재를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장이란 말, 이 말은 신령 영자와 길장, 어른장을 씁니다. 한문을. 한마디로 신령 영자라는 것은 사람 속에 있는 정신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정신이 지혜와 명철을 배워가지고 어른이 된 사람, 이 정신이 어른이 된 사람을 만물의 영장이라고 얘기합니다. 이러한 사람이 인간을 깨닫고 시대를 깨달아서 세상을 이끌어갈 수 있는 선도력을 가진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 성공하는 삶을 살고 싶습니까? 그리고 내 인생을 바꾸고 싶습니까? 그러면 많은 CEO들, 세상을 이끌어간 그 사람들이 읽었던 고전, 이 고전 중에 가장 으뜸인 성경을 한번 배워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인생이 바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모든 것을 다 들어도 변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한 사람의 습성이 있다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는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속담에 이르기를 개가 그 토하였던 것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 하는 말이 저희에게 응하였도다. 자, 개와 돼지 같은 사람들이 있답니다. 이 사람들은 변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니까 그 습성을 보면은 개는 먹다가 다시 토한답니다. 그런데 밖에 돌다가 배가 고프면 다시 그 토한 것을 먹는 습성이 있답니다.
돼지는 깨끗하게 씻어도 더러운 구덩이를 찾아가서 발라당 <laughs> 더러 눕는 그런 습성이 있답니다. 그러면 옛날에 자기의 습관, 자기의 생활 양식을 버리지 못하는 사람은 변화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사람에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어라. 한마디로 옛사람에서 새 사람으로 변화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 내가 옛날에 좋아했던 삶, 내가 좋아했던 것들, 이런 것만 쫓아다닌다 해서 이 사람이 변화되지가 않는답니다. 한마디로 의와 진리라는 것은 말씀을 통해서, 지혜를 통해서 새 사람으로 변화라는 것이죠. 여러분, 정말 내 인생을 바꾸고 싶으면은 많은 사람에게 많은 시대의 변화를 주었던 이 성경의 지혜를 통해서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전체적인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공을 위한 변화는요, 변화의 시작은 변화에 대한 결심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그 결심을 했다면 변화를 위해서 바꿔야 될 것, 사람과 장소와 시간을 바꿔야 됩니다. 지금 여러분이 이 강연을 듣고 있는 그 자체가 사람이 바뀌었고 또한 시간을 바꾼 것입니다. 자, 그리고 자신의 변화를 위해 여러분의 시간을 과감하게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내 인생의 변화를 위한 시간을 투자하면 좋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성경을 배우라고 감히 권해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상을 이끄는 선도력은 인문학 고전을 통한 지혜에서 나오게 됩니다. 변화를 위한 성경의 지혜를 보게 되면은 사람과 짐승의 차이는 깨달음에서부터 온답니다. 깨달은 사람과 깨닫지 못한 사람, 그것은 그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서 차이가 너무나도 크다라는 것입니다. 현재의 모습을 버려야지만이 내가 원하는 바라는 모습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변화는 지혜의 정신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에서부터 변화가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 지혜의 정신이 태어나게 하는 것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지혜를 태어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이 강의를 들으시고 여러분의 변화의 삶을 위해서 성경의 지혜를 배워보길 여러분의 인생에 권해드립니다. 자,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